잠깐 전화 왔는데? 여보세요?
택진이 형.
어, 아니, 그 메일 본 거 봤어.
<laughs>
아니, 지금 몇 시지? 11시쯤?
이게 예상 가능하죠?
11시 반? 11시 20분.
<laughs>
11시, 11시 20분쯤에 룻할 것 같은데?
레파토리가 너무 지겹어요.
어, 아니, 그게 너무 티나게 말고, 너무 티나게 말고.
네?
원래 기존에 나왔던 대로 타 나오면은 그, 아누 무기도 몇 개씩 나오고 그러잖아. 그렇게 좀 비슷하게.
아, 뭐야. 방금 암습 썼어요?
뭐 맞았어?
쉴드 안 들어간 줄 알았어.
음.
희우님이랑 호번이 너무 가까워요. 조금만 벌려주세요.
분포.
분폭, 분폭, 분폭.
피할 사람이.
랜덤먹을 한 번 더.
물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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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려.
먹었어, 먹었어, 먹었어.
물렸어.
나 딜 넣고 있음 지금부터.
딜 넣어. 흰분.
흰분 피해요.
고치 준비.
누가 맞았어.
반사, 반사.
반사야, 반사야.
이 칼 안 잡았으면 잡힐 뻔했다.
됐어. 고치 돌지 마. 됐어.
해놨어요.
다행히 칼 접했어.
당연히 피할 줄 알고 했으면은 또 사고 날 뻔했네. 아, 미안, 미안.
누가 자꾸 맞아.
아씨, 쏘리, 쏘리.
누가 맞았어?
뭐야, 왜 맞았어 이거? 딜로스 심한데.
그치? 아, 죽었다.
아, 미안, 미안.
잡을 쓸게, 잡을.
면제 타이밍 보다가.
내가 탱으로 할게. 그냥 때려 때려 때려.
영굿.
영굿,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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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굿.
영국 맞아 나. 나 풀어줘.
어,
내가 탱할게. 내 잡히고 탱할 테니까.
예, 예, 하세요. 딜 끝났어, 끝났어, 끝났어.
힐. 다 잡았어, 힐.
오케이.
마법사 나왔어.
진짜?
타 마법사 나왔어.
아, 거짓말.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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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진짜, 어!
진짜로?
진심?
와, 축하해요.
내 손에서 나온다고 했어 안 했어? 내 손에서 나온다고 했어 안 했어?
드디어?
내가 파장 획득이야 생각해보니까.
지금 혹시 호범님 잠깐 발 가능해요?
나 파장 획득이야. 내 손에서 나온 거야.
어! 아직 내 두 눈으로 보지 못했어. 여러분, 저희 밭에서 처음으로 그가 나왔습니다.
이거 장갑 하나만 먹자. 아니, 하나도 못 먹어. 야, 하나 먹었다. 완벽해.
다른 거 다 포기.
근데 진짜 믿는 거야?
아,
생명력 80원 나온다. 정령 5소.
아, 우솥이야?
와, 오솥.
와, 아깝다.
정령성 씨.
미안해. 어, 이거 진짜 믿는구나.
아.
아니야? 맞네.
어!
<laughs>
야, 굴려, 굴려. <laughs>
아,
도전!
축하드려요.
이거 그거 안 되잖아.
된다.
거래 안 되잖아. 나 굴린다.
아, 나도 아까 연금 맞아가지고 조금 실수
마카님 죄송해요. 아, 또 죽였네.
시공이나 열어 헛소리 하지 말고.
많았는데 진짜 너무 고맙습니다.
시공이나 열어주세요.
지금 열어드릴게요, 여러분들. 저는 여기에서 죽도록 하겠습니다.
내일까지 13강 만들어 오세요.
이것이 경험 아니겠어?
여러분들 그동안 고생 많으셨습니다. 저는 이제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내일부터 로브 새롭게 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내일까지 13강 만들어 오세요.
단톡방 나갈게요. 네, <laughs> 고맙습니다. <laughs> 네, 열심히 하세요, 여러분들. 네.